한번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김준수입니다. 오늘 마지막이라서 그런지 여러분들의 분위기도 그렇고 너무 따뜻하고 뭔가 이렇게 마지막을 여러분들께서 정말 잘 맞이해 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지난 현역가왕을 하면서 7개월 동안이죠. 같이 함께 하면서 어쩌면 제가 만나뵐 수 없었던 관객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면서 저에게는 또 인생에서 큰 경험과 중요한 시간들을 보낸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저도 너무나 영광인 시간이었고 또 오늘 이렇게 많은 여러분들께서 수놓았던 어떤 응원봉의 색깔들도 잊지 못할 것 같거든요. 그리고 또 언제 이런 광경을 제가 마주할 수 있을까에 대한 어떤 그런 시간들인 것 같습니다. 늘 언제나 탑세븐 모두 여러분들 한마음 한뜻으로 무대 위에서 노래할 때 응원해 주시고 박수 쳐주시고 함성 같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가사말처럼, 인생이라는 가사말처럼요, 어쩌면 다시 가라 그러면은 또 못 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만큼 현역가왕을 통해서 힘듦도 있었고 즐거움도 있었고 거기서 느끼는 어떤 성취감, 행복감도 있었는데요. 아주 저에게는 인생에서 중요한 정말 경험을 한 것 같아서 너무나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 여러분들과 제 노래를 들려드렸을 때 제가 하고 있는 이 소리와도 또 밀접하게 가까워지는 그런 시간이길 정말 바라는 마음에서 간절한 마음으로 항상 무대 위에서 노래했거든요. 잊지 않아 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정말로 이 마지막 공연까지 여러분들의 충만한 사랑을 많은 가수분들과 같이 함께 나눠주시고 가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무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텐데, 다음 무대는 우리 추임새, 우리의 소리를 곁들여서 같이 한번 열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제가 얼씨구 하면 여러분들이 좋다로 하면서 한번 다음 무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최수호 씨 나와라 제가 하면은 최수호 씨 나와라 얼씨구 하면 최수호 씨 나와라 얼씨구! 아!